안녕하십니까. 오늘 또 휴일을 맞이해서 아, 강에 나왔습니다. 오늘은 제가 탐사를 하는데 아, 빨대에 대해서 좀 여러분께 소개를 하려고요. 아, 그리고 아, 어제와 다르게 오늘은 노즐을 어, Y 노즐을 꼈습니다. 이거 오십 밀리미터. 아, 이거는 나최고님이 만들어서 써보라고 주신 거예요. 어, 써보라고 주셨는데 뭐 압은 뭐 어, 대단합니다. 근데 제가 말로만 대단하다면 이게 뭐 여러분 이해가 안 가죠. 만나서 손을 대봐야 알죠. 그건 그렇고 일단 아, 제가 빨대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릴게요. 제가 빨대가 많은데 이게 기본 오십 밀리미터입니다. 오십 밀리미터인데 좀 길죠, 빠는 쪽이. 아, 그래서 납작합니다. 그래서 기반암 사이를 깊은 쪽도 쭉 빨 수가 있고, 그 다음에 이것도 오십입니다. 오십인데 이건 말발굽처럼 돼 있죠. 예. 손 잡은 데는 오십이고 앞에는 육십오입니다. 아, 그래서 가분수 말발굽, 말발굽 빨대라고, 아, 이렇습니다. 어, 육십오예요. 기본 오십 밀리미터로 빠는데, 아, 그러면 토사도 양도 많고, 아, 이것도 오십입니다. 기본 오십인데 이건 육십오를 납작하게 했어요. 그래 토사도 빨고 기반암 사이에도 빨고, 어, 오십인데 사실은 이렇게 만들다 보면 여러가지 어, 필요한 용도가 있어요. 그래서 제가 좀 많이 만듭니다. 제가 어, 또 여기도 있네. 제가 네 개를 가져왔습니다. 자, 이것도 오십. 자, 오십입니다. 이것도 오십인데, 자, 이렇게 했죠. 이것도 아, 육십오에다 이렇게 길게, 이런 거는 이렇게 쑥 쑤시면 토사를 어마무시하게 빱니다. 어, 이런 게 장점이 뭐냐면, 일단은 넓죠. 여기가 오십에 육십오니까 넓으면서 이렇게 기다란데 토사가 많이 들어와서 막히지 않을까 이렇게 염려를 하시는데 절대 안 막힙니다. 이거는 그 모래 쑥 쑤셔 놓으면은 물량도 많이 들어가지만 모래도 많이 들어갑니다. 단지 노즐압이 센 거에 한해서.
노즐압이 약하면 탐사를 제대로 못해요. 불안해서 맨날 아, 나 일할 때 전화하지 말랬더니 또 누가 전화합니다. 아, 미쳐 내가. 아, 빨대에서 제가 소개를 해드릴게요. 자랑질 아닙니다. 이거 여러분들께 정보를 드리고자 하는 겁니다. 이게 정보를. 아, 뭐 차는 개판이고 차는 이렇습니다. 제 차가 뭐 어디 짐 하나 들어갈 데가 없어요. 제가 이제 이렇게 뭐 엄청납니다. 빨대가. 제가 지금 어디 차에 숨어 있는 것도 있고, 이거 다 뭐 하는 짓인지 몰라요. 이게 뭐 하는 짓인지. 아, 이런 것들은 뭐 연결되니까 아, 그렇다 치더라도 아니, 지금 꺼내놓은 게 이겁니다. 꺼내놓은 거 빨대가 거의 여기만 있는 게 아니에요. 여기도 있고 또 어디, 어디 저 안에도 있는데 그것까지 다 꺼낼 수는 없고. 참 많다. 참. 자, 이게 빨대입니다. 빨대. 오, 야, 비닐봉지 너 날라가지 마. 날라가면 안 돼. 남들 쓰레기 버린다 그래. 제가 쓰레기도 이렇게 주워 갖고 다니는데, 이렇게 봉지에. 여기도 쓰레기가 있습니다. 자, 보시면 뭐 육십 밀리미터, 뭐 육십 밀리미터, 육십오 밀리미터, 뭐, 뭐 이거는 아마 오십칠 밀리미터일 겁니다. 오십칠 밀리미터, 오십칠 밀리미터, 오십 밀리미터. 음, 이것도 오십칠 밀리미터. 근데 빠는 모양이 다 달라요. 빠는 모양이 일반적으로 쓰는 게 이거죠. 일반적으로 쓰는 게 이거고, 그 다음에 이제 같은 오십 밀리미터라도 이렇게 사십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기다란데 빨 수 있게끔 이렇게 쓰는 용도도 있고. 자, 이거는 제가 초반에 말씀드렸듯이 오십에 손잡이는 오십이고 호스는 육십오에 이렇게 만들었고, 그 육십, 호스 육십에 칠십오로 이걸 만들었습니다. 말발굽이죠. 말발굽. 완전 말발굽 이렇습니다.
빨대가 아, 몇 가지가 있어야 돼요. 이런 거는 이것도 오십칠 호스에 아, 네. 이런 거는 모래 많은 쪽에 가서 쑥 집어넣으면 물도 많이 들어오지만 모래도 엄청나게 들어옵니다. 어, 참 편리해요. 그 탐사를 하시다 보면은 꼭 이런 게 필요해요. 이런 게. 이런 게. 왜? 이제 저희가 뭐 토사만 빨 수도 없고 기반암 사이를 빨아야 되잖아요. 그럼 기반암을 빼내면은 얘 이제 기반암 깊은 곳이 있습니다. 그럼 이게 좀 길어지면 좋아요. 쑥 들어가서 빨면. 어, 뭐 이렇습니다. 제가 빨대가 사실 제가 노즐이 오십, 오십칠, 육십, 육십오, 제가 칠십오까지 지금 슬루이스 노즐까지 다 만들어 놨습니다. 지금 제가 아, 칠십오는 제가 배하고 슬루이스하고 어, 노즐 두 개하고 어, 빨대하고 다 만들어 놨는데 제가 테스트를 안 했어요. 칠십오는 빌지 모타로 하는 건데 그것도 노즐을 두 개를 만들었습니다. 노즐 하나는 모타 하나로 하는 걸로 만들었고, 또 노즐 하나는 모타 두 개로 아, 하는 걸로 만들었는데 제가 테스트를 안 했어요. 테스트를. 근데 이렇게 보시면 뭐 이거 같은 경우에는 뭐 음, 학사님이 만드신 겁니다. 이거 기본, 기본 빨대죠. 기본 빨대 손잡이까지 달려 있는 거. 근데 같은 오십이라도 호스가 오십을 꽂더라도 어, 육십오로 해가지고 이렇게 빨면 토사도 많이 들어오지만 물도 많이 들어옵니다. 그럼 훨씬 빠르고 막히질 않아요. 일단은 막히지를. 똑같이 오십에 오십에 해놓으면 아, 이렇게 모래를 빨다 보면 모래가 많이 들어와서 막히는 경우가 많아요. 정체되는 경우가. 그런데 아, 이렇게 넓혀서 하면은 모래도 많이 들어오고 물도 많이 들어오고 훨씬 덜 막힌다는 거. 아, 이거는 사실 고수님이 선물로 주신 겁니다. 육십오 밀리미터. 육십오 밀리미터 이거는. 아, 이렇습니다. 제 빨대가 사실 제가 지금 다 꺼내지를 못했는데, 아, 이런 용도로 사용을 하게 되면 특히 이런 것들이 꼭 필요해요. 이렇게 기다린 기반암 사이에 이렇게 어, 좁은 데 빨 수 있는 거, 좁은 데 빨 수 있는 게 꼭 필요합니다. 그리고 같은 이렇게 그 육십 밀리미터라 해도 이렇게 칠십오 파이프로 해가지고 이렇게 넓게 해 놓으면은 좋아요. 기본으로 이렇게 딱 만드는 것보다 똑같은 오십 밀리미터 파이프로 해가지고 이렇게 딱 만드는 것보다 훨씬 좋습니다. 그래서 이제 아 이런 기본 같은 경우에 예전에 보면은 이제 막힘이 있어 가지고 물이 들어오라고 아 이렇게 이렇게 구멍을 내는 경우가 있어요. 이렇게 구멍을. 근데 아 이렇게 만드는 방법도 있지만 뭐 오십을, 이 오십입니다. 빨대가 오십인데 육십오예요. 여기가 말발굽처럼 돼 있죠. 이렇게 보면. 그러면은 물도 많이 들어오지만 모래도 잘 들어옵니다. 안 막혀요. 호스 안에서 토사가. 그래 이제 이런 용도로 제가 그래서 이게 많은 게 노즐이 뭐 <clears throat> 오십, 오십칠, 육십, 육십오, 칠십오까지 있기 때문에 칠십오 빨대는 지금 여기 없습니다. 어디 구석에 처박혔는데 저 안에. 그래 이제 제가 칠십오는 빼더라도 노즐이 다섯 가지예요. 다섯 가지면 세 가지씩만 잡아도 삼, 오, 십오, 열다섯 개가 돼야 된다는 거예요, 거의. 근데 제 나름대로 또 뭐 네 개도 만들고 뭐 다섯 개도 만들고 했습니다. 똑같은 것도. 아 이거는 두 개는 거의, 자 이거 보시면, 자 이 세 개는 똑같아요. 이 호스 끼는 데가 오십, 음, 이건 똑같죠. 똑같아요. 이렇게 뭐 똑같은 걸 이렇게 몇 개씩 이렇게 만드는 경우도 있어요. 이렇습니다. 근데 상황 상황에 따라서 아 빨대를 몇 개 가지고 가가지고 교체해 가면서 쓰면은 작업도 편리하고 용이하고 능률도 좋고, 특히 그렇죠. 자 이걸로 빨았는데, 기본으로 빠는데 <clears throat> 오십 밀리미터 기본으로 빠는데 저 금이 바닥에 있는데 안 빨려요. 금이. 물론 압이 약해서 안 빨리는 경우도 있고 진흙에 붙어서 안 빨리는 경우도 있어요. 그러면 진흙은 긁어주면 빨리지만, 이런, 예, 이렇게 오므렸죠. 이렇게 오므린 걸로 갖다 빨면 압이 훨씬 세고 더 가까이 접근을 할 수가 있으니까 아, 잘 빨립니다. 괜히 또 자랑질한 것 같아요 오늘. 아, 뭐 이런 용도로 많이 사용을 합니다. 어떻게 보면은 참 이게 바보짓인지 몰라도 제 나름대로의 필요해서 꼭 만드는 겁니다.